안녕하십니까. 당신에게 꼭 맞는 소상공인 온라인 지원 사업을 추천해주는 판로TV 메뉴판, 메뉴판 가이드 김민규입니다. 소상공인분들을 위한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이 있는데요. 많은 판로 지원 사업, 이 사업 중에 어떤 사업이 나에게 맞을지 몰라서 막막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거기다 판로 확대를 고민 중인 소상공인분들이 계신다면 특히 이번 메뉴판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소상공인의 온라인 판로 진출 지원에 특화된 확실하게 도움될 수 있는 지원 사업을 저 메뉴판 가이드 김민규가 엄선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우선 메뉴판을 펼치기 전에 소상공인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이 낯선 분들을 위해 간략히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요. 코로나십구가 유행하면서 우리 일상에 정말 많은 변화를 가져왔죠. 그리고 우리 유통 환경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는데요. 그중 하나가 유통 환경의 비대면 그리고 온라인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은 생활에 필요한 문제 해결뿐 아니라 물건 구매 또한 온라인을 통하는 경우가 급격히 늘고 있는데요. 그러한 변화에 맞춰 온라인 시장 진출을 희망하는 분들은 많지만 어떻게, 어떤 경로를 통해 진출할 수 있는지 몰라서 속앓이하고 계신 소상공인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 소상공인들의 온라인 시장 진출을 지원해드리고자 중소벤처기업부 산하 중소기업유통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 바로 소상공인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는요, 온라인 유통 환경에 우리 소상공인분들이 적응하고 자생력을 갖출 수 있도록 온라인 시장 진출 역량을 강화하고 온라인 판로 진출을 지원하고 더 나아가서 온라인 진출을 위한 인프라를 마련하는 등 이커머스 소상공인 연 십만 명 양성을 목표로 다채로운 지원 사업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소상공인들이 변화하는 유통 환경에 발맞춰서 온라인 시장에 무사히 진출할 수 있도록 맞춤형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상세 페이지 제작 지원 사업과 상품 개선 컨설팅 지원 사업, 이렇게 두 가지 추천 메뉴 준비했으니까요. 함께 나에게 딱 맞는 지원 사업 고르러 가보시죠. 온라인 쇼핑몰에서 상품 판매를 하는데 시선을 사로잡을 상세 페이지, 요 제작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첫 번째 메뉴, 상세 페이지 제작 지원 사업입니다. 요즘은 특히나 소비자들이 물건을 더욱 꼼꼼히 따져보고 구매하는 추세다 보니까 제품 상세 페이지는 판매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어, 정말 좋은데 보여줄 방법이 없네. 어떻게 하면 좋은 제품의 특징과 장점을 잘 보여줄 수 있을까? 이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분께 이 메뉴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상세 페이지 제작 지원 사업은 온라인 쇼핑몰에서 상품 판매를 위해 제품의 특징과 장점을 소개할 수 있는 상세 페이지 제작과 온라인 쇼핑몰 입점 지원 등의 종합 서비스를 지원해드리는 사업인데요. 온라인 쇼핑몰, 홈쇼핑, 해외 쇼핑몰 등 국내외 민간 플랫폼을 활용한 입점 지원으로 판매 지원 및 live commerce 제작 지원을 통해 소상공인 여러분의 판로 진출과 확대를 지원합니다. 이 메뉴는 중소기업 확인서를 보유한 소상공인 삼천여 개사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부터 접수를 시작해서 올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한정적으로 지원해드립니다. 단, 일반 소비자가 구매 가능한 비투씨 품목을 취급하는 소상공인에 한해 신청이 가능하고 신청이 불가한 제외 대상도 있으니까 꼭 확인이 필요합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 제외 대상 업종은 신청 불가하며 접수 마감일 현재 기업의 부도, 휴폐업 중인 경우, 국세 지방세 체납, 금융기관 등의 채무 불이행이 확인된 경우 최근 일 년 이내에 공정거래법에 따른 불공정행위 위반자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상품 중에서도 대기업, 중견기업, 대형 협동조합, 해외 직수입 상품을 판매하는 분들은 지원사업 신청에 제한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오, 그럼 나는 신청 가능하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판판대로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에 상세 페이지 제작 지원 사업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지원 사업에 신청하시면 선정위원회를 통해 지원 기업을 선정하고 일 대일 전문가 컨설팅을 통한 제품별 맞춤 상세 페이지 기획 방향 협의가 이루어집니다. 제작업체에 상품 샘플을 전달하는 절차를 거쳐서 마지막으로 상세 페이지 완성본 전달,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 입점 지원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제공됩니다. 그렇다면 이 사업, 선정 확률을 높이는 방법도 궁금하실 텐데요. 첫째, 백년가게, 브랜드 K, 로컬 크리에이터 등 우수 소상공인이나 둘째, 자사몰 미보유하고 통신 판매 사업자 미신고 중인 온라인 초기 소상공인 분들, 그리고 셋째, 소상공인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 중 역량 강화 사업인 소상공인 디지털 특성화 대학 수료생이나 이러닝 교육 이수자 혹은 같이 삽시다 상품 판매를 위한 입점업체로 이십일 년 십이월 이전 입점업체까지 포함해 이 셋 중 한 개 이상 해당 시 오 점의 가산점이 있습니다. 기타 정부 시행 각종 인증 및 수상기업 상품을 보유하거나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 내 소재한 소상공인, 채무해소 재기지원 종합패키지 참여 소상공인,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개설 소상공인도 해당 시 삼 점의 가산점이 있으며 최대 팔 점까지 인정됩니다.
매월 평가를 통해 선정할 예정이며 사업 신청 후 선정까지 약 한 달 이상 소요될 수 있다는 점 소상공인분들은 확인해주세요. 지원 사업에 신청하시려면 사업자 등록증, 중소기업 확인서, 국세 납세증명서, 그리고 지방세 납세증명서 이렇게 네 가지가 꼭 필요한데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 중소기업 확인서의 경우 일반적으로 정책자금 관련된 증빙을 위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발급받는 확인서와 중소기업 현황정보시스템에서 발급받는 확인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 지원 사업에 필요한 중소기업 확인서는 중소기업 현황정보시스템에서 발급받은 확인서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상공인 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에 해당 상세 페이지 제작 지원 사업에 참여했던 한 업체의 상세 페이지를 예로 보여드리자면요. 이렇게 상세 페이지에 변화를 준 것만으로도 매출이 함께 쑥 성장하고 있다는 건 절대 안 비밀입니다. 이 상세 페이지 제작 지원 사업에 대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중소기업 유통센터 디지털 판로팀 공이 육육칠팔 구삼육육 혹은 구삼칠육 번으로 문의주세요. 자, 두 번째로 추천드릴 메뉴는 상품 개선 컨설팅 지원입니다. 이 지원 사업은 밀키트, 디자인 콘텐츠, 온라인 홍보, 그리고 케이씨 인증 이렇게 네 개 항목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필요로 하는 지원 항목별로 전문 역량을 갖춘 수행기관이 소상공인 기업과 상품에 대한 진단을 바탕으로 필요로 하는 지원 항목을 전문 개선, 온라인 시장 진출 연계 지원까지 도와주는 사업입니다. 디자인 콘텐츠, 온라인 홍보, 밀키트 상품화, 인증 지원과 같은 다양한 상품 개선 컨설팅을 지원할 예정인 이 지원 사업, 어떤 사업일지 궁금하실 텐데요. 함께 지원 사업 메뉴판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있는 제품에 대해 상품 분석 및 개선 방안을 제시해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판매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는 디지털 콘텐츠 개선 사업은 참여 소상공인별 최소 일 회 이상의 사업체 방문 진단을 통해 사업 수행 역량을 점검하고 필요시엔 현장 컨설팅도 병행해드립니다. 패키지 디자인, 브랜드 디자인, 그리고 영상 제작 이렇게 세 항목으로 나뉘어 있고요. 패키지 디자인 개선은 패키지, 라벨 등 소비자의 구매욕을 자극시킬 수 있도록 상품 디자인 개선을 지원합니다. 같은 값이면 다홍치마라고 저 같은 경우도 동일한 효능의 제품을 살 때 더 깔끔하고 제품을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패키지의 상품을 고르게 되더라고요. 그만큼 패키지 디자인에 대한 고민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이 사진을 예로 보면요. 똑같이 내용물이 보이지 않는 포장 용기를 사용했지만 디자인 개선 전에는 포장 용기는 디자인도 밋밋하고 또 판매 상품이 음식임에 반해서 내용물 맛에 표현하기에도 다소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디자인 상품 개선 컨설팅 사업을 통해 포장 용기도 한층 더 고급스러워지고 음식 용기인 만큼 먹고 싶게 또 맛있어 보이게 음식 사진 또한 맛깔나게 변경되는 등 환골탈태했습니다. 여러분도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제품의 특징이 한눈에 보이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바뀌기까지 해당 과정에서 참여 소상공인과 전문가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이렇게 훌륭한 결과물이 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불어 소상공인이 필요시 제품의 온라인 해외 수출용 라벨 번역 지원까지 제공해드리니까 상품 디자인 개선을 고민하고 계셨다면 바로 이 지원 사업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브랜드 디자인은 브랜드 가치를 소비자에게 보여줄 수 있는 얼굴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항목 선택 시 선정 후 상담을 통해 로고, 캐릭터, 굿즈 디자인 중 소상공인에게 가장 필요한 부분을 지원해드립니다. 브랜드의 가치를 빛내줄 네이밍, 비아이 제작부터 상품을 개성있게 보여줄 수 있는 캐릭터 디자인이나 굿즈 제작을 위한 디자인 개선 지원까지 다양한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거기에 제품의 특장점과 사용법 등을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영상, 그리고 숏비디오 등 디지털 콘텐츠 제작 지원도 도와드리니 디자인 콘텐츠 개선이 필요하신 분들의 신청을 기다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상품 개선 컨설팅은 온라인 홍보와 관련된 컨설팅인데요. 요즘은 상품을 홍보할 수 있는 홍보 수단이 많아도 너무 많죠. 하지만 상품 특징을 잘 보여줄 수 있는 홍보 수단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게 상품의 특징을 가장 효율적으로 알릴 수 있는 개선 효과가 가장 높은 그런 온라인 홍보 수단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 홍보 컨설팅 메뉴의 경우 소상공인이 희망하는 온라인 홍보 매체별 규격에 최적화된 마케팅 홍보 전문을 개선하고 지원해줍니다. 키워드 광고, 에스엔에스 광고, 블로그 체험단, 유튜브 체험단, 인스타그램 체험단과 카페 체험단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소상공인이 희망하는 온라인 홍보 매체에서 활용 가능한 사진 촬영 또한 추가 지원해드리는 가성비 지원 사업입니다. 제작된 홍보물은 각종 온라인 매체에서 이처럼 홍보를 포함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나를 알고 고객을 알면 백전백판! 내 상품의 특징을 알고 효율적인 홍보 수단을 찾길 바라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항목은 지난해 삼천억 원 규모까지 성장한 신흥강자, 바로 밀키트 관련 항목입니다. 비대면 시대의 밀키트 창업은 조리할 필요가 없고 또 소규모 무인 매장으로도 창업할 수 있어서 무엇보다 떠오르는 사업 중 하나인데요. 그러다 보니 외식 사업에 관심이 있거나 종사 중인 소상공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 밀키트 판매를 고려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밀키트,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계셨을 겁니다. 그런 소상공인분들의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신설된 따끈따끈한 뉴 지원 사업, 바로 밀키트 상품화 컨설팅 지원입니다.
밀키트의 상품성 검증, 판매 대상 선정, 마케팅 전략, 운영 노하우까지 밀키트 상품화를 위한 원스텝 맞춤 솔루션을 제공해드릴 뿐 아니라 밀키트 온라인 판로 진출까지 연계해서 지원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밀키트 제작 판매할 때 가장 큰 골칫거리 중 하나인 인허가 관련 전반적인 지원 및 온라인 판매를 위한 통신 판매업 신고 지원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 업소별 주력 메뉴의 장단점을 확인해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없애고 메뉴 구성부터 레시피, 포장 방식까지 꼼꼼히 확인해드립니다. 그동안 혼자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 있다면 이번 지원 사업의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항목은요, 케이씨 인증 지원입니다. 나라에서는 국민의 안전 확보를 위해 안전이 필요한 물품의 케이씨 인증을 의무화하고 있는데요. 케이씨 인증이란 지식경제부, 노동부, 환경부, 방송통신위원회와 소방방재청 등 다섯 개 부처에서 각각 부여하던 열세 개의 법정 인증 마크를 통합해 이천구 년 칠월 일일부터 단일화한 국가통합인증마크입니다. 제품이 일정한 표준 기준 또는 기술 규정 등에 적합한지 여부와 안정성 및 신뢰성 등을 평가하여 인증받는 제품에 표시하는 마크이기도 하고 한국에서 정식 출시하는 제품들은 반드시 받아야 하는 마크입니다. 이러한 케이씨 관련 인증 절차 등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 도움이 필요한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컨설팅 지원해드립니다. 어린이 제품, 생활용품, 전기용품을 대상으로 제품별 인증 해당 분야 구분, 절차 맞춤형 컨설팅뿐 아니라 인증기관 연계 인증서 발급을 지원해드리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그렇다면 이렇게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이 메뉴 아무나 신청할 수 있느냐? 아니죠. 이 메뉴는 상품 개선 컨설팅을 희망하는 소상공인 중 중소기업 확인서, 소기업 확인서를 보유한 분들을 대상으로 한정 지원되는 지원 사업입니다. 단, 일반 소비자가 구매 가능한 비투씨 품목을 취급하는 소상공인에 한해 지원되며 사업 신청 일자보다 중소기업 확인서 소기업의 유효기간이 그 이후까지 유효할 때만 인정되므로 꼭 확인하고 신청하셔야 됩니다. 지원사업 신청이 불가한 제외 대상도 있는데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 제외 대상 업종은 신청 불가하며 접수 마감일 현재 기업의 부도, 휴폐업 중인 경우, 국세, 지방세 체납, 금융기관 등의 채무불이행이 확인된 경우, 최근 일 년 이내 공정거래법에 따른 불공정 행위 위반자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또한 해외 직수입 상품을 판매하는 분들은 지원사업 신청에 제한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이 지원 사업 또한 나는 신청 가능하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판판대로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 상품 개선 컨설팅 지원 사업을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지원 사업 신청하시면 참여희망 업체의 신청 정보를 바탕으로 적격심사 및 외부평가위원회 서면평가를 통한 선정을 진행하는 방식이고요. 사업자 등록증, 중소기업 확인서, 국세 납세증명서, 지방세 납세증명서는 필수로 받고요. 거기에 해당 가점에 대한 증빙 자료를 필히 제출해야 가점이 반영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부터 접수를 시작해 올 십이월 일일까지만 한정 모집할 예정인데요. 지원 항목별 예산 소진 시 조기 신청 마감될 수 있으니 서둘러서 신청해주세요. 그런데 혹시 아직도 지원사업 신청이 망설여지시나요? 마지막으로 지원사업 신청이 망설여지는 분들을 위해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상품 개선 컨설팅 지원 사업에 내 손으로 내가 신청, 내 손 내신한 소상공인분의 찐 리뷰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전화 연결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상품 개선 컨설팅 지원 사업에 참여한 한국디엔티 대표 이준성입니다.
네, 한국 디엔티는 어떤 제품을 판매하는 곳인가요?
네, 저희는 그 지역별로 우수한 농수축산식품 및 건강식품을 주로 기획하고 유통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작년 상품 개선 컨설팅 지원 사업 중 어떤 사업에 참여하셨을까요?
네, 저희는 이십이 년 상품 개선 컨설팅 지원 사업 중에 디자인 컨텐츠 개선, 패키지 디자인 지원을 받았습니다.
어, 사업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요.
예, 저희는 다랄이라는 저희 신규 브랜드 제품을 기획 출시 준비 중이었는데 이 인터넷을 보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 사업의 어떤 점이 가장 만족스러우셨을까요?
네, 요즘 그 소비자들의 그 디자인 요구 수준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데요. 중소기업의 여건상 전문 디자이너를 고용하고 유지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런 그 애로사항들을 이번 사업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었습니다.
그 사업 참여가 회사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소비자들은 결국 마지막으로 최종 저희의 그 패키지를 보고 사게 되거든요. 전문 디자이너가 준비해 주신 저희 그 패키지를 보고 소비자들도 아주 만족스러워했고 재구매율도 많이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오, 그러셨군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사업 지원을 망설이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 주위의 분들에게도 사실 요 사업들을 제가 추천을 많이 했는데요. 처음에 이제 인터넷 신청을 조금 낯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유통센터로 전화하셔서 안내 친절하게 해주시니까 한번 익숙해지시면 여러 다른 지원 사업들도 굉장히 많아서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그 신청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사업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난해 사업 참여 기업 대표님과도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내손내신한 대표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 밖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밀키트와 디자인 콘텐츠 개선에 관한 문의사항은 공이 육육칠팔 구삼오삼으로, 온라인 홍보나 케이씨 인증 관련 문의는 디지털 혁신팀 공이 육육칠팔 구삼오사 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고 지원 사업에 관한 문의사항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브이오디를 통해 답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궁금한 점 계시다면 마구마구 문의주세요. 판로티비 지원사업 가이드 김민규가 엄선해서 추천드린 오늘의 지원사업들 어떠셨을까요? 아직 나에게 딱 맞는 지원사업을 못 고르셨다고요? 그렇다면 내 입맛에 꼭 맞는 메뉴를 만날 때까지 저 김민규가 다양한 지원사업들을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